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다들 로봇주 로봇주 아주 미쳤다고 난리들이죠. 자, 왜 이렇게 난리들이냐? 주가가 이거 뭐 그냥 오르는 게 아니죠. 지금 전 세계가 산업의 패러다임이 아주 완전히 바뀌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미국 한번 보세요. 자, 트럼프가요, 지금 세계화를 멈추고 자국 산업을 다시 일으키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서 돈을 쏟아붓는 곳이 어디냐? 바로 소비가 아니고 투자입니다. 공장 짓고 자동화하고 에이아이 깔고 이런 거죠. 과거 사십 년 동안 미국 경제가 이 소비 중심의 사회였다면 이제는 다시 본격적으로 투자 중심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가 필요해요? 바로 로봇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 로봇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정부에서 벌써 사 점 오 일제를 도입한다고 하죠. 자, 노란봉투법도 지금 통과가 된 상황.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도 확 늘고 파업도 잦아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이제 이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사람 대신에 우리 로봇으로 간다 이거예요. 정부도 이 physical 에이아이랑 휴머노이드 로봇 삼 대 강국으로 만들 거야 라고 강력하게 발표를 하고 했고, 수천억 원의 알앤디 투자도 약속을 했죠. 불필요한 규제까지도 아주 싹 없애준다 이건데, 이런 정책 지원이 로봇 도입의 속도를 어때요? 아주 확 끌어올리는 그런 중이죠. 여기서 대기업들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지가 않죠. 삼성, 엘지, 현대, 엔비디아, 아마존까지 뭐 죄다 로봇에 목숨 걸고 아주 돈을 투자하는 중이다. 그러면서 테슬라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자기네 주가 팔십 퍼센트가 자동차가 아니고 이 로봇 덕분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로봇 산업은요, 거스를 수가 없는 엄청나게 큰 대세다라는 거죠. 자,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굉장히 먼 미래 같았죠. 근데 분명히 이거는 현실이고요. 당장 우리 계좌에 수익으로 가져다 줄 핵심 섹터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로봇 하면 어떻습니까? 다들 사람처럼 걷고 말하고 하는 휴머노이드만 생각을 하죠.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당장 돈이 되는 시장은 좀 다르죠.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아직 상용화랑 매출까지 잡히려면 어때요? 시간이 조금 걸린다. 그렇죠? 지금은 이 산업용 로봇이 돈을 쓸어 담고 있는 중인데, 현대차, 삼성전자, 얼마 전에 쿠팡까지 이런 대기업들이 이미 공장에 대규모로 이 로봇을 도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산업용 로봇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냐? 로봇 산업의 핵심은요, 눈에 보이는 그런 하드웨어보다요, 로봇을 움직이는 두뇌, 이게 앞으로 이제 돈이 될 텐데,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physical 에이아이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지 못했던 환경에도 적응을 해야 되고 학습하는 그런 능력, 이런 기술이 있는 기업이 앞으로 핵심 주역이 되겠죠. 자, 이렇게 거대한 시장을 이끄는 강력한 주역들이 우리 한국 시장에도 많이 있는데, 여기도요, 서로 각자 경쟁도 하고 시너지도 내면서 이 시장 파이를 굉장히 크게 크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클로봇 같은 경우만 해도 이 현대차와 엔비디아가 주목하는 자율주행 로봇의 대장이다 라는 건데, 이 정의선 회장이요, 미국에서 로봇 공장을 신설하고 어디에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투자를 엄청나게 확대하고 있죠. 그러면서 클로봇이 바로 이 로봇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었다 라는 게 아주 포인트죠. 그러면서 이 인천국제공항에요, 보스턴 다이나믹스 사족보행 로봇이죠. 그거를 공급하겠다 라는 발표를 했었고, 이 엔비디아와도 로봇 산업 협력을 계속하고 있는 걸 보면 지금 이 클로봇의 기술력 아주 대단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기 같은 경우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뭐 할아버지 같은 휴보, 이걸로 재난안전구조대회에서 일 등도 차지를 했었고요. 도요타 에이엠알 로봇에도 참여를 했고요. 삼성전자와 삼성넥스가 엄청난 돈을 투자한 기업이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 로보스타라는 기업 뭡니까? 우리 삼성 말고 엘지그룹이 최대 주주인 산업용 로봇 전문 기업인데, 이 엘지그룹이 대주주이기 때문에 뭐 망할 염려 뭐 이런 건 없겠죠. 이 엘지그룹이 로봇 도입을 아주 본격화하게 되면 최대 수혜주는 당연히 로보스타가 되는 거고, 특히 여기 로보스타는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비해서 아주 극심하게 저평가가 됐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출이요, 로보스타의 삼분의 일 정도인데 시가총액은 열다섯 배나 높습니다, 여러분. 야, 이거 엄청난 저평가 아닙니까? 아주 싸다. 아주 싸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죠. 그렇죠. 그럼 이 많은 수많은 로봇 종목들, 우리가 오늘 집중해야 될 진짜 대장주는 이 중에 누굴까? 그런데 여러분, 이들보다 더 강력하고 좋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이 뭐냐? 오늘 제가 특별히 이 나우로보틱스하고 로보티즈를 말씀을 드릴 텐데, 왜 이 종목들을 당장이라도 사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주로 산업용 로봇 그리고 협동 로봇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 팩토리, 물류, 조립, 용접 같은 아까 말씀드렸던 돈 되는 산업 현장에 투입되는 로봇, 거기에 대해서 자체 기술을 생산하는 아주 놀라운 회사입니다. 정부의 제조혁신 정책 그리고 글로벌 에이아이 로봇 트렌드 동시에 수혜를 받는 거고, 얘네가요, 지난 구월 십일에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하루 동안 아주 로봇 테마의 대장주다라는 역할까지 했었죠. 여러분, 그때 이 한 번 대장주였던 종목은요, 언제든지 다시 선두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 오월 신규 상장 때 공모가가 육천팔백 원에서요. 상장 당일 만 칠천 원까지 오르고 최고 얼마예요? 삼만 삼천오백 원까지 뭐 다섯 배가 가까이 올랐었다. 그만큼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건데, 한동안 이렇게 좀 조정을 받는 것처럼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급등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자, 지난주에도 보면 나우로보틱스가 뭡니까? 거기 제닉스 로보틱스와 함께 로봇 테마의 강세를 새롭게 이끌었었고, 이 제닉스 로보틱스보다 크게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대장주 자리를 딱 자리 잡기도 했은 거죠. 물론 이게 단기적으로 구월 이십육일에 신주인수권 행사로 인해서 십오만 주가 이제 육천팔백 원에 풀릴 예정이라서 이 물량 부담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전체 유동 주식수 대비해서 큰 규모는 아니다. 그래서 이 나우로보틱스의 기술 고도화 그리고 초기 시장 진입 성공 모델, 이거를 감안하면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그런데 아직은 거래대금이나 시장 주목도가 어떤 뭐 로보티즈라든지 클로봇 대비해서 조금 낮은 편이고, 그만큼 성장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큰 잠재력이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테슬라가 인정한 액추에이터 강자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죠. 어떻습니까? 얘네는 교육용 로봇 그리고 서비스 로봇 분야에서 최강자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협동 로봇 시장 진입도 준비 중이다 이거예요. 교육용 로봇 분야에서 독점을 했고 그 덕분에 안정적인 매출원도 확보를 해놨죠. 특히 중요한 건요, 이 로보티즈, 이 액추에이터 기술력인 건데 테슬라, 구글, 메타, 애플, 나사, 뭐 디즈니까지 여러분 로보티즈의 이 다이나믹 액추에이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특히 이 테슬라 옵티머스 프로토타입의 로보티즈 액추에이터가 공급이 됐다는 거, 이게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최대 휴머노이드 기업 유니트리에도 액추에이터 기술을 공급을 했고, 이제 엘지와의 관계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 엘지전자가 로보티즈의 이 대 주주로서 야 이러다가 진짜 완전 인수하는 거 아닌가, 그런 인수를 추진할 가능성까지 여러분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로보티즈 기술력 그리고 로보스타의 스마트 팩토리 구축, 이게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겠죠. 플랫폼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특히 이 로보티즈의 강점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매출을 기반으로 중장기적으로 협동 로봇 시장까지 하나씩 하나씩 확대하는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경쟁 심화로 인해서 수익성에 대해서 그런 불안할 수도 있는 우려, 산업용 협동 로봇 시장 진입이 조금 지연되려나라는 이런 부분이 좀 부담이 되는 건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 로봇 시장의 거대한 흐름 그리고 진짜 돈 되는 핵심 기술, 여러분 아직도 저평가된 수많은 아주 아주 매력적인 로봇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도 진짜 대박 기회, 이거를 좀 가져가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우리 개인들 혼자서 이 모든 정보를 다 분석하고 각각 종목들의 복잡한 차트들을 뜯어보고 유리한 매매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쉽지가 않죠. 거의 뭐 불가능하다. 그죠? 매매 타이밍, 매수 타이밍만 하나 잘못 놓쳐도요. 어떻습니까? 대박 수익이 푼돈으로 바뀌어버리고 잘못하면 오히려 여기서 손실이 날 수도 있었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뭡니까? 바로 추격 매수하는. 그렇죠? 주가가 막 오를 때 덜컥 샀다가 조금만 빠지면 불안해가지고 또 손절하고 본전에 팔고 이런 경우가 많았죠. 근데 이렇게 되면요, 절대로 이 큰 대시세를 먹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진짜 수익은요, 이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항상 장중 저점에서 유리한 타이밍에 매수할 때 그때가 나오는 건데, 여러분 제가 뭐 괜히 이런 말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초에 하이젠 알앤엠 같은 종목으로만 해도 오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습니까? 팔월 사일에 장전 예상급등주를 제가 최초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얼마예요? 삼백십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을 보여줬죠. 이거야말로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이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이었고 외국인 연기금이 강하게 물량을 쓸어담는 종목이라는 걸 제가 포착을 한 거죠. 그리고 저번에도 한화시스템 같은 종목들도 종가 베팅 단타 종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전에 어때요? 한꺼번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나와버렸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유튜브 같은 데서 강의 영상을 듣거나 서점에서 책을 아무리 봐도 우리 실제로 적용하는 게 우리 상황하고 맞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초보분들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이런 매매 기법, 그리고 여러분 요새 급등주 검색 이런 거 돈 내고 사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급등주 검색식까지도 해서 제가 강의도 해드리고 인기 있었던 내용들 제가 어떻게 합니까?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공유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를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로봇 시장은요, 굉장히 큰 파도입니다. 이 파도를 놓치면 진짜 후회할 거다라는 겁니다. 이 파도를 제대로 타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숨겨진 로봇 대장주가 뭔지, 그리고 정확한 매매 타이밍 언제가 우리한테 유리할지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혼자서 밤새 고민하지 말고 우리 같이 진짜 대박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행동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다. 그러니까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문자로 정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을 시켜 드릴 텐데, 여기서 오늘 말씀드렸던 핵심 주도주들의 매매 타이밍, 그리고 개인들은 알기 힘든 당일 시세가 나올 유력한 당일 급등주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가짜뉴스도 딱딱 팩트 체크 해드리고요. 이게요, 뭐 개인정보 적거나 결제하고 이런 거 전혀 없이 모두가 이용이 가능하신데, 정원이 다 차게 되면요, 한참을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여러분 귀찮아하시는 마음 딱 접고 지금 참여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참여하시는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요새 고민 중인 종목들 하나씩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 여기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문자로 정보라고 적으신 다음에 고민 중인 내용 간단하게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최우선적으로 성심성의껏 해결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댓글란에다가 신청이라고 신청했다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